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형들, 이런 픽은 좀 아닌 것 같은데. 형들, 아니 형들, 이거 경쟁이야 이씨.
오케이, 오케이, 바꿔줌. 바꿔줌, 바꿔줌. <laughs>
그렇지, 경쟁전이지.
형들 제발 좀요.
와, 좋아, 뭐지고.
아이 형들 제발 나 스트레스 받아.
오케이.
형들 이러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습니다.
야, 우리 노탱이야, 우리 노탱이야?
괜찮아.
노탱 실화야?
아, 원래 여기는 탱커 있으면 너무 궁만 채워줘가지고 안 좋아.
아니 뭔 소리야 형.
그냥 안 하지.
<laughs> 형 그게
라인 해야지.
탱커 친구들 제발 안 해줘.
무슨 소리야 형. 형 그게 무슨 소리야.
안 좋탈랍이야.
그러면 라인 할게.
탱커 있으면 안 좋다니 형.
아, 오케이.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누가?
형들 나 유튜브 하는데 놀러와 줄 수 있어?
누가? 갑자기?
갑자기야. 약간 갑작스럽지?
어그로 끄네.
누가 김재현 같아?
어그로 끈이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어그로꾼이라니 형.
아,
브론즈에 김재원이 왜 있어?
아이씨, 내가 또 <coughs>
양학. 양학 됐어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아, 생각해보니까 풀탑이겠다.
왜 아무도 일로 안 와줘? 왜 아무도 일로 안 와줘? 나 혼자 딜러라고?
그냥,
아니 거기 포탑 위치 맞아? 애매한데.
실화야? 메르시 뭐야?
모이라 윈스턴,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아이,
겐지 정크,
자,
장난이잖아.
디바,
이제 목표를 달성합시다.
일로 와줘.
어디, 니가 어딘지.
윈스턴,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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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브론즈들은 일로 안 오냐?
아이, 저, 씨. 아, 아니,
모이라 컷.
뭐해?
왜 나가서 나대는 거야, 형?
얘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유를 알려줘. 아니, 풀핀데 무슨 치료가 필요해야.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아씨.
힐러 다 컷이야. 정커필, 정커 컷.
힐러를 컷하면 뭐해? 내가 인데.
아, 형들 진짜 제발 이러지 말아줘.
3명 잘랐어, 3명. 메카 컷, 메카 컷.
제가 왔어요.
윈스턴 컷. 윈스턴 컷. 힐. 힐? 없어?
아니야, 그 껐어, 내가. 방금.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상대?
아,
힐러 없는 건 오바지, 겐지야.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뒤 좀 봐, 얘들아.
현대의학의 힘이란
윈스턴 컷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기다려. 궁 쓰지 마.
알아.
오케이. 아, 똥 마렵다.
그래도 골드 찍고 온 사람이야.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이런 건 알아.
아, 똥. 종서장 아까랑 사이 안 좋대.
뒤로 뺄게.
존나 웃기네.
2층 정크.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겐지 반피.
이거 윈디라 거점에서 막아야 돼.
나이스.
알아. 나도 그 정도는 알아.
그럼 빨리 와줘.
이미 와있어.
정크 반피.
정커반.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이, 저 새끼 누구냐, 저 안 오는 새끼 저거.
정커컷.
정말 누구야? 정크랫!
제가 함께합니다.
정크랫! 겐지를 살려.
전투는 계속됩니다.
윈스턴 개피. 미친놈들.
당신의 여신님을
겐지를 살려.
밀지. 밀지. 마.
영웅이 일어나세요.
얘들아.
겐지를 살려.
응, 뭐하냐. 이건 대체 뭔 궁이야?
뭐야, 아.
나 정신없어. 나 궁 아꼈다, 그래도.
빨리 회복됐네요.
형들, 거점 먹히는 거야?
그럴 것 같아.
형들,
이건 아닌데? 위에 겐지, 위에 겐지.
치유의 물결 가동.
아니, 위 2층에 겐지. 메르시 반피? 아마도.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나이스.
메이를 살려.
아직 당신 적이 나타났어요.
메카펑.
모이라 반.
모이라 컷.
정크랫 형, 거기서 뭐해?
하나컷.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우리 힐러 아무도 없어? 나 한참 걸려, 거기까지 가는데.
야, 우리 궁 많다. 뭐야, 둘이 만났냐?
50이야, 50.
신. 뭐이? 이거 어떻게 막아, 형들?
당신의 여신님을
궁 써서 막아야지 뭐 어쩔 수 있나.
형들, 나 원탱인데, 힐이 안 들어와.
형들, 나는 원일이야, 형.
원일이야.
탱커 위주로 케어 안 돼? 까비?
아,
궁이 있었는데. 아, 힐 안 되지. 미안해.
아니, 왜 다들 아무도 힐러를 안 해?
이거 방벽 쳤어. 방벽.
말끔히 나았어요.
나 그냥 궁 쓸게, 이거. 미안해, 이건 못 비벼주겠어.
형들 힐러가 없잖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형들 하고 싶은 거 하면 경기를 어떻게 이겨.
난 하고 싶은 거 안 했어.
맞아, 나도
야, 우리 메르시 있다.
죽지 않아요.
사실은 힐러 하고 싶었는데 딜 할 수밖에 없어.
뭔 소리야, 형은 또.
그럼 탱커, 개소리야.
너무 슬픈 소리야. <laughs>
개소리를 그렇게 신박하게 해.
우리
지금 힐러가 너무 하고 싶은데
아,
해, 그러면은.
힐러가 다 꽉 차 있어 못하겠네.
나이스.
다시 싸우겠습니다.
힐. 힐 없어?
아니, 치료 얘기 그만해. 나 혼자 케어하기 존나 힘들어, 형.
아니야, 2힐이야.
아, 나 필이야, 필.
이제 1힐 아니야, 형.
어, 그래? 알았어. 야, 저기, 뒤에 봐라.
이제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블라다 컷.
일로 와주면 안 돼요?
전 소중하니까요.
정거 컷.
아, 까비?
야, 이 디바 좀 어떻게 안 되냐?
이거 메카펑. 메카펑.
전지 컷. 나 죽었다. 나 4명 잘랐어.
오케이, 잘했어.
치유의 물결, 가동.
나 궁 언제 써?
오케이.
어, 니가 바꿔서. 야, 얘 고릴라 잘라라, 고릴라.
얘 메르시. 야, 나 이거 궁 써도 돼?
어,
형.
안 돼.
써도 될 것 같아.
말끔히 치료해드릴.
어, 써.
살렸어.
나 뒷라인 자를게.
어, 아니,
뽕 가능해? 안 된다고 알아서 뺄게.
어,
오케이.
어, 죽었어. 어, 고마워.
어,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형, 나 이제 궁 쓰고 싶어. 이거, 윈스턴 2층, 윈스턴 2층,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뒤로 온다, 뒤로 온다.
오케이.
오, 그대의 치유의 물결,
나?
안 오는데?
가동.
뭐야, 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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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나, 둘.
두 명 컷, 두 명 컷.
지원군이 도착.
윈스턴 새끼, 윈스턴 빡쳤다. 형, 윈스턴 빡쳤어. 윈스턴,
아, 까비.
발키리 슈트, 가동.
가자!
가자.
괜찮아, 형. 안 썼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절 믿으세요.
형, 나 궁 쓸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공각이.
야, 4명, 4명, 4명 나왔다.
영웅은 일어나세요.
이거 해줘야 돼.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컷.
치료를 시작할게요.
잘했어. 잘했어.
오, 그대의 여신님이 약해지지 마세요.
이걸 타이밍.
거의 끝났어요.
이거 메르시. 왜? 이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랑 메르티.
나 또 궁 있어.
함께해요.
랑
모이라 필.
할 수 있어요.
나 궁 있어. 좀만 비벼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랑 메르티.
어디가
겐지 넣었다. 겐지 뻘궁.
모이라. 왠지 빨고.
랑 메르티.
겐지 눕혔다. 개꿀. 솜브라.
개꿀.
그대의 여신님이
송하나 컷.
윈스턴.
모이라 필, 모이라 커, 메르시 커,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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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나이스.
이, 나이스.
나 잘했지, 형들.
아, 이거 잘했다.
<laughs> 영혼이 없다.
어, 씨발, 초반에 겐트비안 픽할 때 진짜 멘탈 빠개지는 줄 알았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어김없이 겐지를 픽해버리는 육구상.
내가 윈스턴으로 캐리해줄게.
어?
되면은.
위도우와 겐지가 나왔다.
유령계 형, 아까 힐러 하고 싶다 하지 않았어?
<laughs> 페이크다 이 병신아.
아, 그랬었나?
<laughs>
<laughs>
형들 나 유튜브에 놀러와줘.
뭔데?
갑자기?
방세TV야. 형들 놀러와줘.
<laughs> 방세 TV.
어, 한번 놀러 가볼게.
방세내라고.
야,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구독 눌러라 너는.
나?
제가 여러분을
어,
이, 봐봐, 지금 쳐볼게.
돌보겠어요.
어.
몇 명이야, 구독자?
지금 57명이야. 60명 좀 채워줘 형들.
오케이, 나 계정 4개 있어.
아, 야, 너 다 4개 다 안 돌리잖아. 제일 잘 돌리는 거 하나만 해 그냥.
오케이.
나 계정 2개 있어.
넌 두 개 다 해.
치료를 시작할게요.
왜?
어? 넌 그냥 해 그냥.
너 방세 그 무슨 별표 있고 포켓몬고 그거 아니야? 포켓몬.
그거야 그거. 구독 눌러. 일단 구독 누르고 들어가 형.
일단 눌렀어.
오케이, 잘했어. 방세TV 영어로 쳐야 돼요 형님. 이렇게 쳐야 돼.
어, 100층 탈출하기 그것도 했네.
그거 했지. 그거 봐.
갑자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오케이.
나중에 봐볼게.
난중이 아니라 켜놓고 해 이 새끼야 너는.
맞아.
왜? 왜 나한테만 그래?
아, 미안해.
아, 이거 해가지고 방세TV 논란 그런 거 해야 되나, 이거?
어.
<laughs>
왜 나한테만 그래?
아, 미안해. 미안해. 구독 눌러줘. 부탁 좀 할게.
나 일단, 오케이, 다 눌러볼게, 있는 거, 계정.
제가
오케이.
파란 컷.
오케이.
여기 또 민디냐? 메르시, 메르시!
제발.
앙, 메르티.
배시님 저 살려주면 5,000원.
야, 너 어디 있는지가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구나. 너 근데 너무 높이 있어. 안 돼.
방세TV 구독, 아,
안 돼, 안 돼.
구독 취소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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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구독 취소하지 마, 형! 아, 형이 너무 깊숙이 죽었어. 내가
알았어.
보살펴드리죠.
갈 수가 없었어. 나 근데 솔저 원챔인데 메르시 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 아니냐, 형들?
그치, 그치.
귀여워.
방세TV 인성 논란.
아니, 인성이라니, 형들, 형.
인성 착하다고.
오케이. 아니, 근데 형, 이거,
겐지 컷, 개꿀?
인성 착하다는 거지.
걸렸다.
여기서 막히는 거 실화야.
제가 돌봐드리죠.
미안해, 피가 없어.
나 방송TV 팬인데.
일단 가자. 갑자기?
영상 몇 번에 한 번씩 올려.
야, 나 피일이야.
영상 하루에 하나씩 올라가.
<coughs> 하루에 하나는 무조건 올라가.
알았어. 내가 찾아볼게.
다시 싸우겠습니다.
거기서 뭐해, 혼자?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얘들아, 방세TV 구독해라, 얘들아.
아, 구독해, 얘들아.
에이. 왜 이렇게 유령계
죽어가는 새싹 유튜버 좀 살려줘라.
내가 내 친구들한테도 말했어.
형 목소리 닮았다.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육구형 살려! 육구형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육구형 살려! 그리고 잭!
에이. 유령계 형 목소리 세븐 닮았다.
어디가 아프세요?
뭐라고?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어? 아, 개꿀.
된다면.
오면 한번 밀어내야지. 누구야? 루슈. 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메카콩이요.
전
봤어요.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소중하니까요.
너프 막았다. 저기 너프 없어. 형들.
제가 함께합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정크 개피, 정크 컷.
야, 일로 나와. 야, 저 개피 누구야? 아, 야, 뭐하냐, 거기서.
나 개피야.
로드호그 형 뭐해?
너도 기술 뭐하는 새끼야.
아, 현대의학이 참 놀라워요.
저기 들어가자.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들어갈게, 형들.
아, 들어가, 동생. 이제 슬슬 거점 먹어야 되는 타이밍 아니냐, 형들?
아, 오케이, 물자. 가자. 나 거점이야.
아, 이쪽 또 메르시. 아, 또 메르시 자르러 왔어. 아, 메르시 자르는 거 극혐이네, 저 새끼.
비트 뺐다, 개꿀.
야, 궁 쓰지마, 얘들아.
난 써야 될 것 같아.
안 돼, 쓰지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어차피 20턴은 졌어.
메르시 물게 대신.
형들 다 잘리는 거 실화야.
야, 빨리 죽고 다음 턴 가자, 빨리. 빨리 죽어.
<laughs> 죽음을 강요하는 브론즈징.
우와. 정크 왜 안 뒤져, 저거.
판 지면 방세TV 구독 취소.
아, 형! 씨발, 이게 내 탓이야.
자, 빨리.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똥마려운데 지금 참고 하고 있다고, 형.
이 사람 방세TV래. 방세.
형들 구독자 60명 좀 만들어줘. 부탁 좀 할게, 형들.
안 될 수도 있는데.
이기면
시작할게요.
나 거점에 들어가.
10명 인증 간다.
아, 형들, 어떻게 이겨, 이 경기를. 이건 거의 오버워치 신이 와야 돼.
나 비비고 있. 놀리고,
그럼 나랑 한 판 듀오 해가지고 그 판 이기던가.
아, 씨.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아, 나 근데 똥 싸러 가야 돼.
메르시 개피. 겐지 개피.
뭐라고?
똥 마려워.
컷.
똥이 중요해, 똥이 중요해, 구독자 수가 중요해.
형들!
나보셈. 전비샘 나 안 뒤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돌리고, 돌리고.
발키리 슈트, 가동.
원숭이 개피. 나 힐 좀 줘, 근데.
어세이커.
나 피가 없어, 형들.
기다려, 기다려. 거점 버티고 있어. 기다려, 가고 있어. 기다려.
어디가 아프세요?
나 아까부터
아이, 그걸 왜 밀어, 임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까부터 계속 비볐는데. 미안해, 형들. 고마워.
형들, 내가 너 살렸어. 형들, 거점 좀 비벼줘, 형들.
연비세!
아니, 씨가 왜
뛰고 있어!
형들.
덤벼! 덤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형들, 이걸 비빈다고?
덤벼, 덤벼!
형들? 형들, 이걸 비벼?
덤벼!
오케이!
형들, 이걸 비벼? 형!
해봐. 개꿀 정크컷! 나 비비고 있어요.
형들, 이걸 비벼?
다 짤.
와, 나 개잘 비볐다.
와, 이걸 비벼버리네, 형들.
형들 이거 버그 있어, 설마? 이거 계속 이러면 어떻게 돼? 움직이면서. 오, 개사기인데, 형? 형, 나 버그 발견했어.
<laughs>
이거 이러면 어떻게 나와?
개꿀띠?
잠깐만.
<laughs> 개꿀띠야, 무적인데?
볼만한 공간만 와라.
<laughs> 아니, 씨발, 미쳤는데, 이거?
오, 이거.
뱅글뱅글 도는 거?
치료 중이에요.
이거 그거 지킴이야. 이거 지키는 수호자다.
<laughs> 개꿀띠.
수호자이.
나왔다.
화물 지키는 수호자다.
<laughs> 개꿀띠.
이거 지면 안 된다, 이거. 이거 지면 구독자 10명 날아감.
아니, 형이.
뒤에 있어. 로독 좀 잘라줘.
야, 빙글빙글 도는 애 참아, 어지러워서 참아라.
나 수호자라.
어.
알겠어.
근데 디바 궁 날라오면 바로 피해야 된다.
아, 나 피할 수 있어. 아, 나 뭐야, 이거.
형들, 2대2야!
왜 이렇게 빨리 밀어, 이거. 디바 밀어! 디바 메카펑! <laughs> 디바 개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돌리고, 돌리고. 이거 개사기지, 이거?
돌리고, 돌리고. 폭탄마야! 다 비켜!
나 안 뒤져, 폭탄만. 나 안 뒤져, 폭탄만 하도, 근데.
돌리고, 돌리고.
안 뒤져. 뒤에 정크 있다. 정크 밀어냈어.
아.
잘했어. 돌리고, 돌리고.
겐지 방 안에 겐지 좀 도와줘, 얘들아.
치유의 물결, 가동, 연결을 유지합니다.
여기서부터 못 오는데? 잠깐만.
죽었네.
어우, 너무
영웅은
나 별걸
아픈데?
죽지 않아요.
다 건다. 와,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아파. 와, 나 개잘 비볐다. 디바 뒤져! 메카펑!
나이스.
뚜뚜뚜루뚜뚜뚜루뚜뚜. 노도구 달려.
어디가 아프세요?
어? 덤벼! 헤드.
간다. 10m만 더 밀면 돼.
정갑필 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러프야.
오, 나 살았어. 형, 나 너프 맞았는데
말끔히
컷.
살았어.
치료해드릴.
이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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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때문에.
자, 호구야, 바보 같은 짓 하지 마.
아,
아, 형들 여기까지야?
아니야, 난 안 죽여.
형들 여기까지인 거야?
컷. 아니, 나, 그런 거 같아.
아니, 1분 넘게 남아있어, 형들, 근데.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형들, 나 6분 비볐어, 6분.
<laughs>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 또 왔어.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
한 번 더 이렇게 돌리고. 봤어, 조졌다. 던지세.
아니, 왜 죽어, 행찌 형!
오케이, 이거 뿌려.
돈다.
아이, 뒤에! 아, 저거 씨부레 거. 메이가 인성질을 하네.
없어. 아니, 이거 뭐냐. 제포할 때는 없어.
말끔히 나았어요.
이거는 재빨리 했어도 이거는 못했다.
형? 나 다시 왔어.
형들, 미는 거 안 돼?
폭탄 덤벼.
이거 못 밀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형들,
나 멀미나,
어, 죽어버렸어. 어?
나 멀미나.
형들, 이거 이길 수 있어, 형들.
야타 오지마, 너.
不许走！
나 뽕줘도 안 당한다.
겐지 형.
아, 당한다, 이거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야, 겐지 형.
형, 나 라인이 살렸어.
비벼, 형들 비벼.
뭐죠?
비벼, 형들 비벼. 이거 이길 수 있어, 형들.
죽지 않아요.
상대 라인 센스 오지고.
형들! 이기면 방세TV 구독자 10명 추가한 거 알지, 형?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나
오케이!
내가 야타,
친구들 인정 다 해줄게.
형들!
나 밀고 있어.
야타컷.
형들!
와봐. 와봐.
아! 아파! 아, 형들 이겼어!
오케이.
이걸 이겼어!
나 8분 비볐어, 8분.
<coughs>
8분 비볐어, 8분.
방세TV야, 형들!
오케이, 오케이.
네. 8분 비비.
똥 싸러 갈게, 형들!
Rewrote the song. Thoughts become action. Tell me what's happening. What's your mind wrapped in? Wrapped around, wrapped around, wrapped around. What's your mind?